안녕하세요. 디테일한 스니커즈 리뷰 슈피셜입니다. 오늘 리뷰할 스니커즈는 컨버스에서 출시한 신제품인데요. 요즘 핫한 street 브랜드죠. 브레인데드와 협업한 척70 모델입니다. 브레인데드는 다양한 분야의 아티스트들이 모여 만든 LA 기반의 street 브랜드로 힙한 의류뿐만 아니라 다양한 액세서리도 출시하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최근 노스페이스와의 협업으로도 상당한 이슈가 되었었죠. 컨버스는 최근 JW 앤더슨부터 앰부시, 펑체낭 등 다양한 아티스트들과 협업 제품을 출시하고 있는데요. 컨버스가 스니커즈의 기본이라고 할 정도로 워낙 basic한 제품이다 보니 각 브랜드들의 감성을 담아내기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오늘 리뷰할 브레인데드와의 협업 모델도 브레인데드만의 감성을 듬뿍 담아낸 제품인데요. 레트로 animal print와 해체적 디테일을 가미해 출시한 독특한 제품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브레인데드 컨버스를 디테일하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인데드 컨버스 척 70의 박스 모습입니다. 상단에는 브레인데드 로고가, 앞면에는 컨버스 로고가 printing되어 있고요. 옆면에는 사이즈표가 붙어 있습니다. 컨버스는 US 사이즈와 UK 사이즈가 동일하게 표기된다는 점, 사이즈 선택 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브레인데드 컨버스의 제품 디테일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특징은 바로 outsole인데요. 일반적인 컨버스 제품과는 다르게 지그재그로 outsole을 엇갈리게 붙여놓은 것 같은 디테일이 돋보입니다. 또한 midsole 상단에는 브레인데드의 lettering이 이렇게 양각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한눈에 봐도 브레인데드와의 협업 모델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뒷부분의 컨버스 로고 패치도 이렇게 엇갈린 형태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요. 최근 출시했던 펑체난 컨버스도 그렇고 컨버스가 바디는 크게 변화를 주기 어려운 구조이다 보니 outsole에 변화를 주는 시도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바디 바깥쪽 옆면에는 이렇게 고무 소재로 된 브레인데드의 로고가 있는데요. 탄탄한 고무 소재의 로고 패치가 튼튼하게 박음질이 되어 있습니다. 바디 안쪽에는 컨버스의 로고가 프린팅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통풍을 위한 이런 구멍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총 8홀로 되어 있는 high top 모델로 고무끈 선택 시 180cm로 선택하시면 길이가 잘 맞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ongue 안쪽에는 척 테일러의 로고가 프린팅이 되어 있는데요. 척 70이 농구화로 출시되었던 모델인 만큼 player name을 적는 칸도 마련되어 있고요. 바디는 컨버스 소재로 되어 있고 전체적인 마감은 상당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Outsole 바닥은 일반적인 컨버스 모델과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중앙에는 컨버스의 로고와 사이즈가 적혀 있습니다. 이번엔 신발 insole을 살펴볼 텐데요. 베이지 컬러의 신발 insole에는 브레인데드의 로고가 프린팅 되어 있고요. 두 개의 sole이 붙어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은 스펀지 소재로 되어 있고 뒤에 덧대어 있는 부분은 고무 같은 소재로 되어 있는데요. 안쪽에는 아치 형태로 되어 있어서 착용 시 안정감을 더 높여주는 것 같습니다. 쿠션이 상당히 좋은 편인데요. insole의 높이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높이는 10.9mm 정도 나오는데요. 착용 시 눌리는 걸 감안하면 1cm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발 안쪽 바닥 부분은 일반적인 컨버스와는 다르게 이렇게 파란색 고무 소재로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도 브레인데드 컨버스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브레인데드 컨버스의 무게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두꺼운 outsole만큼 무게가 꽤 나갈 것 같은데요. 측정해보면 한 짝의 무게는 515g입니다. 컨버스 치고는 꽤 무거운 편인데요. 두꺼운 outsole만큼 무게가 더 나가는 점은 감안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엔 실측을 확인해 볼 텐데요. outsole의 총 길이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총 길이는 260 사이즈 기준 29cm 정도고요. oversole로 나온 제품이다 보니 일반적인 260 사이즈보다는 outsole의 길이가 조금 더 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발볼은 9.5cm 정도 나오는데요. 볼은 컨버스답게 넓진 않고요. 발볼이 넓은 편이라면 size up은 필수일 것 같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굽 높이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굽 높이는 4.2cm 정도 나오는데요. 대부분 신발은 겉으로 보이는 굽 높이가 실제 굽 높이가 아닌 건 알고 계시죠? 그래서 실제 착용했을 때의 굽 높이를 확인해 보기 위해 인솔 기준으로 굽 높이 측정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인솔 기준으로 측정했을 때는 약 3.2cm의 굽 높이를 보여주는데요. 착용 시 눌리는 걸 감안하면 3cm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준비한 브레인데드 컨버스 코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Yeah. Hey, look. You don't need no filters. You my rocket, you my perfect picture. Baby, you know I'm tryna kick it with ya. Ain't gotta wait till it gets dark. We can 106 and Park, you be my rock, I be your big tigger. I'm tryna show you off. I'm tryna flaunt you. I'm obsessed with ya, baby, I want you. Let them watch ya, tell them they can tune in, show you how we do this. I put our love on a billboard, so you just need to look out your window. Show the whole city I'm all yours. Let me put us on display. I'll shout it from the rooftops. I got it. Jump out of a window if you call me. You call me, you call me. Touch your name on my neck, I promise. Girl, I swear I'm obsessed. Whatever you want, girl, it's no problem. Your love's my drug and I'm obsessed with you. Yeah. Your love's my drug and I'm obsessed with you. Yeah. Your love's my drug and I'm obsessed with you. Okay. You got a hold on me. Way you controlling me. Think I might OD. So hypnotic, way you got my heart trap, trap, trap. Take my wallet, fly you all across the map, map, map. Oh yeah, oh yeah. Yes. Rock solid, yeah, you know I'm gon' support ya. Anything you want, girl, I'ma spoil ya. Let them watch ya, tell them they can tune in. We show you how we do this. I put our love on a billboard, so you just need to look out your window. Show the whole city I'm all yours.
Let me put on some respect.
오늘은 이렇게 컨버스와 브레인데드의 협업 모델 척70을 리뷰해보았는데요. 마감부터 전체적인 디자인이 브레인데드와의 협업 제품답게 뛰어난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오늘 리뷰한 블랙 컬러 같은 경우에는 코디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다양한 코디에 무난하게 매치할 수 있어 daily shoes로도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은데요. 현재 스니커즈 중개 앱에서도 시세가 정가 이하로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특색 있는 컨버스를 찾으셨던 분들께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디테일한 스니커즈 리뷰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